이 시간 우리 예연성 권사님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변함없이 이어지는 소박한 일상에 감사합니다. 여명이 나래 펴는 아침에 평화롭고 건강한 하루의 시작에 감사하고 저녁에 하루를 마감할 때면 무탈했던 날마다의 오늘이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크신 섭리 안에서는 결국 모든 것이 감사였음을 고백합니다.
아멘.
전쟁과 고통의 역사, 민주화를 향한 투쟁의 역사까지 과거의 아픈 6월의 역사 위에서 우리는 다시 희망을 품고 일어섭니다.
그렇죠.
과거의 교훈이 현재를 살리듯이 우리는 자녀들의 미래를 살리는 건강한 현재이자 과거이고 싶습니다.
아멘.
다름을 인정하고 배려하는 사회, 약자를 차별하지 않는 사회, 폭력과 갈등이 사라지고 건강한 상식이 소통하는 세상을 소망합니다.
아멘.
전 세계적으로도 불통은 또 다른 폭력과 갈등을 낳고 무자비한 전쟁 위협이 끊이지 않는 지구촌은 신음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정의가 위험한 세상에 질서와 희망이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함께 잘 살고자 하는 공존의 가치가 궁극적으로는 세상을 살릴 수 있음을 깨닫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삶의 하루하루가 힘든 이웃, 소외되고 지친 이웃, 몸과 마음의 병환으로 고통받는 이웃을 기억합니다. 지금은 어려울지라도 저들이 희망의 끈을 부여잡고 일어설 수 있게 하옵소서.
아멘.
그럴 수 있는 세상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이 허락하신 쉼이 있는 교회와 함께하는 식구들이 그저 감사합니다. 서로 사랑하며 건강한 믿음의 공동체로서 좋은 본이 되는 교회가 되고 그래서 행복한 믿음의 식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또한 우리 자녀들이 잘 성장하고 귀한 열매로 쓰임받게 도우시며 각 가정에 건강한 웃음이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한없는 은혜를 베푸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성경 말씀은 창세기 16장에서 보겠습니다. 창세기 16장 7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오늘 좀 말씀이 긴데요. 이게 왜 기냐면 중요한 사람 중에 하나거든요. 아브라함을 아시죠, 여러분? 그 아브라함이 있고 아브라함이 그 후손이 없었습니다. 처음에. 그래서 그 후손을 너무너무나 가지고 싶었는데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셨는데 후손을 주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후손을 준다고 약속을 했는데 아직 안 줘가지고 아내 사라가 있었죠. 근데 그 아내가 자기가 나이가 먹어가니까 막 80이 되고 막 이러니까요. 옛날에 이제 아이를 낳을 수 없게 될 상황이어서 하나님이 약속을 조금 간과한다기보다는 잘 못 믿고 그 하갈의 몸종, 사라의 몸종인 그 하갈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젊은 여성인데 이 하갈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후손을 이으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하갈이 아이를 가지게 되는 그런 상황이 일어나요. 이제 그 얘기입니다. 그 얘기인데 이제 나중에 사라가 또 아이를 가지죠. 그래서 나온 아이가 이름이 뭐라고요? 이삭. 자, 일단 저희들을 보겠습니다. 16장 7절에서 끝절까지 한번 한 절씩 읽어볼게요. 며칠 전에 저희 그 여주에 복지관에 담장이 무너져가지고 많이 확 무너진 게 그 전부터 무너져 있었어요. 그래서 저 철제인데 무너져가지고 거기 센터장님이 와서 좀 해라 해라 했는데 끝까지 안 가고 있다가 시간이 나서 갔는데 그날이 제일 더운 날이었답니다. 한 3, 4시간 했나요, 제가? 하고 집에 돌아왔더니 집에 갈 때부터 머리가 핑핑 도는 게 가장 뜨거운 시간에 일을 했습니다. 야, 이거 죽겠다 싶더라고요. 몰랐더니 제일 뜨거운 날이라고 하더라고요. 여러분은 좋은 선택을 <laughs> 하시기 바랍니다. 날짜를 잘 골라야 됩니다. 예. 자, 저는 지난 한 주간 내내 좀 마음이 답답했어요. 멍이 든 것처럼 너무너무나 답답했습니다. 새로운 대통령 뽑히고 새 시대가 열릴 것이라고 열렸지만 우리 대한민국 입장에서는요, 정말 친한 친구인 그 아내 소식에 억장이 너무 무너지더라고요. 너무 친한 친구의 아내인데 그 아내분도 저랑 좀 친한 동생이기도 하고 한 친구입니다. 이번 주에 연락이 왔더라고요. 와서 그냥 많이 좀 말을 잘 못 잇던데 이거 보니까 그 암이 발견이 됐는데 담낭암에서 시작해서 이제 온 장기로 다 퍼져서 사기랍니다. 근데 그 친구 나이가 이제 갓 45 정도 된 것 같죠?
45 정도 된 것 같아요. 한국 나이로. 되게 젊은 친구인데 그 사모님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내일부터 다시 항암 들어가는데 이게 너무 친한 친구니까 좀 가슴이 먹먹해요. 사실은 좀 막 너무 아프더라고요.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너무 없고 그 손길이 없습니다. 물론 이제 다른 주변에 제 주변에 그 좀 암이 걸리신 분들이 이제 점점 점점 나타나는 나이대더라고요. 그래서 뭐 누구 사모님, 누구 형님 막 이래서 걸렸는데 이렇게 좀 심하게 된 상황은 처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함께 좀 깊이 기도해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자, 그런데 여러분들 좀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그러다가 이제 어제 또 뉴스를 보는데 뭐 요즘에 뉴스를 뭐 뉴스로 안 보잖아요. 이제 제가 작업하다가 유튜브에 보니까 뭐 핵전쟁 뭐 이래가지고 뭐 제목이 달렸는데 보니까 이스라엘이 이란을 침공했죠. 이유는 뭘까요? 예? 핵시설, 핵의 위험을 제거한다고 핵을 때리고 있습니다. 말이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거기다가 우리 트럼프 대통령은 잘한 결정이다 이러고 있고, 세계 초강대국이고 그리고 세계 경찰국가라고 어릴 때부터 배웠던 이 미국에서는 이민자들을 쫓아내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거리로 내몰리고 있고 쫓겨나는 그런 상황이 이루어져 있죠. 미국은 이민자의 나라인데 이민자를 내쫓습니다. 재밌죠? 그래요. 어제 오늘 일이 아닌데 우리 사회는 참, 우리 사회를 넘어서 이 세상은 정말 어지러운 곳이 되고 말았습니다. 지난번에 봤던 뉴스 중에 하나가 또 어린 학생들이 친구의 괴롭힘에 시달리다가 또 세상을 등지는 일도 바라보게 되고 그런 일들이 너무나 많이 일어나니까 여러 가지 영화나 드라마 사이트에는 뭐가 나오냐면 학원 그 히어로즈라고 해가지고 무슨 얘기냐면, 야, 뭔 소리야, 저기 안 해? <laughs> 자, 학원 히어로즈 물이라고 그래서 학원에서 괴롭힘 당하던 그 아이가 갑자기 힘을 얻거나 싸움을 잘해가지고 통쾌한 복수하는 그런 내용들이 많이 나옵니다. 더글로리 이거 유명하잖아요. 다 보셨을 거 아니에요. 이런 것들이 그 아이, 그 당한 아이들의 그 피해자의 입장을 대변한 그런 모습이기도 합니다. 대리만족을 주고 있는 것이죠.
사람됨을 배워야 할 학교가 어쩌다가 이 지경이 되었는지 알 수도 없지만 참 우리의 삶이 정말로 많은 이들이 아파하고 있는 그런 현실인 것 같아요. 마치 그냥 우리가 서 있는 곳이 그냥 죽음이 그냥 흐르는 곳 같습니다. 전쟁도, 우크라이나 전쟁도 끝나지 않았는데 또 이스라엘, 이란 또 싸우고 있고, 정말 이런 장면을 보면서 정말 퍼런 멍이 우리의 사람들의 가슴 속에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가끔씩 영상에 그런 게 올라와. 드론 영상 아세요? 드론 영상? 드론, 요즘에는 이제 전쟁은요 드론이 하는 시대가 됐어요. 로보트가 하고 그런 시대가 됐습니다. 그냥 저기 구석에 막 몰래 숨어가지고 드론 띄워가지고 폭발시키는데, 거기에 보면 이제 자기들 잘 싸웠다고 그 우크라이나 군이든 러시아 군이든 드론 영상을 보여줍니다. 영상을 보여주는데 진짜 드론이 하도 쫓아다니니까 결국은 포기하고 앉아가서 그냥 날 죽여라 하고 있는 것 같은, 그냥 완전히 힘들어하고 있는 병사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걸 빙빙 돌다가 드론이 이걸 죽여 말아 뭐 이런 느낌으로 빙빙 돌다가 그냥 거기에 가서 부딪히죠. 이제 부딪히면 영상은 끊어지면 그 다음에 폭발해서 그 병사는 죽는 그런 현실에 있습니다. 그걸 보고 댓글에 와 통쾌하다라고 얘기하는 수많은 사람들의 또 댓글을 볼 때 더 아픕니다. 병사들이, 군인들이 무슨 죄가 있습니까? 다 위에 정치와 그것을 이루려고 하는 기득권의 싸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형상대로 만드실 때 너희들은 서로 번성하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하나님 나라를 잘 다스리라 라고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런 사회를 만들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어느덧 이웃의 고통에 그냥 둔감해져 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아오라고 했는데 잃어버린 양을 찾는 것이 아니라 있는 양도 잃어버리는 게 우리의 삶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 어떤 분인지를 알아야 돼요. 오늘 하갈 얘기를 했잖아요. 하갈은 누구냐면 이스라엘 정통이 아닌 적자예요, 적자. 그래서 유대인들은 하나님 이 성서를 유대인의 성서로 잡고 있습니다만은 그래서 저 사라가 하나님을 제대로 신뢰하지 않고 사라의 몸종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게 되는 이 과정을 좋게 보지 않았던 거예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약속했던 순수 혈통, 순혈은 누굽니까? 바로 사라에게서 태어난 이삭인 거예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나라도 있잖아요. 적자들, 서자들 많잖아요. 이 사람들이 힘이 없거나 무식하거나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스마엘이라는 하갈이 이스마엘을 데리고 이 사래로부터 도망치는 이 과정이 얼마나 하갈에게 있어서는 힘들고 어려운 과정이었겠습니까? 근데 성서적으로 볼 때는 당연히 쫓아내야 될 사람이 하갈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성서는 누구의 눈으로 쓰여졌냐면 유대인의 눈으로 쓰여졌어요. 그러니까 하갈은 어떤 사람이냐? 그다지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사람이야. 그런데 이 하갈에 대해서 성서는 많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야기를 얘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하나님이 이 너에게, 이스라엘 너에게뿐만 아니라 하갈이라는 너와 다른 사람들도 하나님이 사랑하고 신경 쓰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 그걸 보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요. 그런데 너는 사랑 안 해. 라는 것은 우리의 교만이라는 겁니다. 하갈은요, 아이를 가졌는데 뭐 옛날 성서에 보면 느낌상 그 자기의 여주인을 깔봤다고 합니다. 근데 몸종이 어떻게 깔보겠습니까? 나이도 거의 그 당시에 지금의 뭐 80, 70대 뭐죠? 86세니까 20배면 얼마요? 76, 66세 정도 되는 몸종, 주인을 어떻게 함부로 깔봅니까? 그냥 이 성경의 역사는 이스라엘 유대인의 눈으로 쓰여졌기 때문에 이런 표현을 쓴 것 같아요. 이 대신에 이 하갈은 뭐가 있었냐면, 이 집안의 전통을 내가 잇는다라는 생각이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자부심이 있었을 겁니다. 옛날에는 대가 끊어지면 그냥 끝나는 줄 알았잖아요. 그죠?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였다니까요. 어렵게 생각할 게 없어요. 우리나라 조선시대 뭐 이럴 때랑 비슷해요. 그래서 이 아이를 가진 이 누구예요? 저 하갈이 좋았겠죠. 요즘으로 따지면 나 아이를 가졌더니 뭐도 먹고 싶어 <laughs> 뭐도 싶고 했겠죠. 그러니까 사라가 볼 때는 사래가 볼 때는 좀 질투도 나고 짜증도 나고 부럽기도 하고 여러 가지 감정이 섞였을 겁니다. 그러면서 묘하게 그 갈등의 골 사이가 깊어지는데, 아브라함은 어떤 사람입니까? 여러분, 아브라함 하면 기억나는 거.
예? 아브라함의 인상은 뭐예요? 예? 순종. 예, 좋습니다. 또 믿음의 조상. 뭐 기타 등등 많죠. 근데 아브라함은 저는 제일 성경에 나오는 사람처럼 그 사람들 중에 제일 찌질한 사람으로 봅니다. 그 중에 한 사람으로 봅니다. 왜? 아브라함이 제일 잘했던 게 아내를 팔아먹은 거였어요. 아내 파는 거는 도사입니다. 예. 그리고 우유부단한 사람이었어요. 얼마나 우유부단하냐면 이 아내를 그 아브라함이 가나안으로 가면서 어떤 왕이 와가지고 사라가 되게 이뻤나 봐. 그래서 아브라함한테 물어봅니다. 저 여자 결혼했어요? 했더니 아브라함이 쫄았죠. 그래서 뭐라고 해요? 아, 네, 동생이에요. 이렇게 얘기하죠. 여동생이에요. 누이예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찌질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 누이가 아, 그래? 그럼 내가 데리고 갈게 하는데 아무 말도 못해요. 그랬던 사람이에요. 정말 찌질한 사람이에요. 근데 그 모습이 여기에도 나타나요. 여기에도 하갈이 아이를 가졌는데 가나안 왔잖아요. 와서 그냥 잘 안정되게 있을 줄 알았는데 아이를 가졌는데 사라랑 하갈이랑 지금 상태가 안 좋아. 싸우고 있어. 그랬더니 아브라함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중간에 껴가지고 그 문제를 풀 엄두를 못 냅니다. 그리고 이 사람 우유부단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뭐라고 했냐면 아브라함이 당신의 종이니까 당신이 알아서 하라고. 창세기에 나와요. 여러분 읽어보셔요. <laughs> 당신 종이니까 당신 알아서 하라고. 아, 찌질하죠. 네? 자기 아이를 어쨌든 간에 자기 아이를 가졌는데 그래서 사라가 겁먹었나 봐. 그래서 중간에 끼지 않아요. 그래서 사라는 당시 법에 따르면 자기 종에 관해서는 처분권이 그 주인에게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몸종을 갖다가 내쫓게 됩니다. 그러면서 보내죠. 처음에는 억압을 했을 거예요. 우리 소위 쉬운 말로 갈궜을 겁니다. 그러나 하갈은 그 당시 MZ세대입니다. 그죠? 그냥 가만히 당하고 있지 않았을 거고 그렇게 갈등이 계속 깊어졌을 겁니다. 그리고 떠나죠. 떠나지죠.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쫓겨난 이 하갈은요, 정말로 피해자고 어떻게 보면 불쌍한 사람이에요. 정말로 불쌍한 사람이고 광야로 쫓겨나가는데 뭐가 있겠어요.
이럴 때 그 쫓겨난 하갈에게 누가 찾아오냐면 하나님의 사자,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천사가 찾아가서 말하는 장면이 바로 이 장면입니다. 물어보죠. 야 하갈아, 네가 사라의 종 하갈아 이렇게 묻습니다. 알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미. 네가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 길이냐라고 물어봅니다. 다 알면서. 그랬더니 나의 여주인 사래에게서 도망쳐서 나가는 길입니다. 단순하세요. 단순히. 그랬더니 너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너 가가지고 다시 복종하고 살아라. 그래야 네가 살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그러지 않죠. 하지만 이 천사는 뭐라고 축복을 해주기 시작하냐면, 여러분 그 아브라함이 받았던 축복 중에 가장 큰 축복이 뭐죠? 여러분 아세요 혹시? 옛날 사람들이 받은 축복. 힌트, 농경사회. 그렇죠. 바다의 모래알같이 많게 하겠다 자손이. 이게 축복입니다. 전형적인 축복의 그 모멘트가 아니고 그 메타포입니다. 그 은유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라에게도, 아니 하갈에게도 무슨 얘기를 하냐면 12절 한번 볼까요? 아니 10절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시되 시작. 내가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그죠? 하갈에게도 축복하는 거예요. 그리고 상처받은 마음을 위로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저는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좀 달라지기를 바라요. 나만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정통이라고 생각하지만 내가 쫓아냈던, 내가 마음에 들지 않았던, 내가 싫어했던 사람들도 하나님은 사랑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인정하십니까? 이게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런데 12절에 보니까 이런 얘기를 해요. 들나귀같이 되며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지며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해서 살리라 하니라. 자, 이거는 저주 같죠. 막 너는 매일 싸우고 살겠다라고 하지만 이것도 사실은 우리가 주석을 좀 보게 되면 우리는요 싸우면서 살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여러분, 나 자신과도 싸우고 내 이웃과도 싸우고 친구랑도 싸우고 형제 자매랑도 다 싸우면서 사는 그런 존재가 우리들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살면서 그 싸움에서 이겨 살아남겠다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거예요. 건강한 삶이라는 것이 여러분 아무 시련도 없이 고통도 없이 그냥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조건으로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 길을 찾아가는 것이 건강한 삶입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어제도 제가 후배랑 통화하는데 제가 뭐 아직도 넌 정신 못 차렸어요 뭐 이런 얘기 하지만 그런 얘기를 해요. 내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많은 돈을 주시면 내가 여기도 선교하고 저기도 선교하고 뭐 다 잘할 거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그걸 왜 꼭 너한테 줘야 돼? 라고 물어봤더니 뭐 당황하던데 <laughs> 아, 나한테 줘야 된대. 자, 그런 걸 뭐라고 하냐면 욕심이라고 합니다. 욕심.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큰 신앙은 바로 하나님 안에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라는 신앙이에요. 내가 원하고 내가 받지 못하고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겠다라는 그 고백이 가장 수준 높은 신앙의 완성인 것이지, 이거 주면 하나님 사랑하고, 이거 주면 내가 교회 한 번 더 나가고, 이거 주면 내가 헌금 더 하고, 이건 하나님을 이용하려는 생각이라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이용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어쩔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우리를 단련시키시고 그 안에서 우리 곁에서 함께 위로가 되어 주시고, 제일 중요한 거는 멍이 든 이처럼 함께 아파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입니다. 왜? 하나님이 내 편 들어서 다른 사람을 이기게 하면 좋겠지만 그 다른 사람도, 내가 적이라는 사람도 하나님이 뭐 하시는 사람이다? 사랑하시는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은 우리가 함께 섬기고 사랑하기를 바라시는 분이 가장 큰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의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울고 있는 소리, 신음하고 있는 소리를 듣고 계십니다. 거리로 내몰린 사람들의 그런 아픔들을 보고 계시는 것이고, 이유도 모르고 죽어가는 그 아이들의 죽어가는 한마디 비명을 하나님은 들으시고 계시는 것이죠. 그게 바로 멍든 하나님이십니다. 잠언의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을 억압하는 것은 그를 지으신 분을 모욕하는 것이지만 궁핍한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는 것은 그를 지으신 분을 공경하는 것이다. 한번 찾아볼까요? 잠언 14장 31절입니다.
잠언 14장 31절. 먼저 찾으신 분이 크게 한번 읽어주십시오. 14장 31절. 아멘. 그러니까 이 마음이 사랑하라는 거거든요. 저는 이게 우리의 마음속에 있기를 다시 한번 바라봅니다. 말씀을 정리를 하겠습니다. 우리의 현실을 사는 사람들의 부르짖음을 하나님께서 듣고 계세요. 다시 얘기하면 나의 부르짖음도 듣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가장 많은 멍이 그 안에 있을 겁니다. 교회 선배님들이 우리는, 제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는 교회가 작아도 이런저런 고민들도 많고 하다 했더니 교회가 크면 큰 대로 고민이 있다. 그래서 100명이 다니면 100가지 고민이 있는 거고, 1000명이 다니면 1000가지 고민이 있는 거고, 10,000명짜리 교회는 10,000명의 고민이 있는 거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고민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이 인류의 하나님인데 <laughs> 얼마나 많은 고민을 듣고 계시겠습니까? 그중에 말도 안 되는 얘기도 있을 것이고. 그러나 오늘 우리가 잊지 않아야 될 것은 하나님도 나와 함께 아파하고 계시는 분이고 다른 이들도 나처럼 사랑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인정해야 됩니다. 배 아파하지 말고, 자매가 있는데 엄마는 나를 사랑하는데 언니는 안 사랑해, 혹은 언니는 사랑하는데 동생은 안 사랑해, 뭐 이런 식의 얘기가 안 되잖아요. 다 사랑하잖아요, 부모님이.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사랑하는 분이라는 겁니다. 이 기가 막힌 현실을 보고 슬퍼하시고 정말 하나님 입장에서 답답해 죽을 것 같이 가슴에 멍이 들어있는 분이, 실제로 제일 아파하시는 분이 우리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내 곁에 와서 하갈에게 하셨듯이 희망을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거예요. 여러분 귀에 속삭이면서 그래도 내가 너를 사랑한다. 그래도 내가 너에게 큰 축복을 줄 것이다 라고 얘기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멍든 이들의 가슴을 하나님이 대신 가지고 계심을 우리가 잊지 않게 하시고, 그래서 내 시련과 신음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우리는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기 애쓰는 저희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발길이 닿는 그런 곳마다 행복의 꽃, 사랑의 꽃, 평화의 꽃이 피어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할게요.